다문화 가정 학부모를 위한 한국 교육제도와 진학정보.
15년 전 한국인 남편과 재혼해서 베트남에서 한국으로 이주한 티엔은 중학교에 진학한 아들 재혁과 베트남에서 한국의 학교로 편입할 딸 하잉이 있는데요. 티엔은 중학교 졸업을 앞둔 하잉 때문에 고민이 많다고 합니다. 어떤 고민인지 한번 들어볼까요?
하잉, 졸업 후에 고등학교는 어디로 진학할지 생각해봤니?
아니요. 아직 잘 모르겠어요. 저는 영화 감독이 되고 싶은데요. 어느 고등학교에 가야 할까요?
아, 하잉은 영화감독이 되고 싶구나. 그렇다면 예술고등학교에 진학해서 영화 관련 공부를 바로 시작할 수도 있고, 일반 고등학교에 진학한 다음 영화 관련 대학교에 입학하는 방법도 있을 것 같은데.
일반 고등학교가 뭐예요?
아, 우리가 흔히 인문계라고 이야기하는 학교가 일반 고등학교란다. 곧 입학 원서를 써야 하니까 어느 학교로 진학할지 부모님과 상의해보고 다시 이야기해주렴.
네. 엄마, 선생님께서 곧 입학 원서를 써야 한다고 하셨어요.
입학 원서? 하잉은 어느 고등학교에 가고 싶은데?
아직 잘 모르겠어요. 영화 감독이 되고 싶다고 말씀드렸더니 예술 고등학교나 일반 고등학교에 가야 한다고 하셨는데요. 아빠, 어디로 가면 좋을까요? 근데 아빠, 우리 집 옆에 있는 학교가 일반 고등학교예요?
일반 고등학교? 인문계를 말하는 거니? 요즘은 인문계를 후기 일반고라고 하나?
일반고? 인문계? 거긴 어떻게 가는 건데?
우리 때는 시험을 봤었는데, 아휴, 요즘도 고등학교 갈 때 시험 보고 가니?
저도 잘 모르겠어요.
그래? 아무래도 선생님을 한번 찾아뵙고 상담을 해봐야 할 것 같구나.
하잉이 벌써 중학교 3학년이 되었군요. 고등학교 입학을 앞두고 준비해야 할 것도 참 많고 원서 작성도 해야 되는데 입시에 대한 정보가 부족해서 걱정이 많은가 보네요. 이번 시간에는 고등학교에 입학하기 위해 준비해야 할 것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학습 목표 1. 한국 고등학교의 유형과 일반적인 특징에 대해 알 수 있다. 2. 한국 고등학교의 입학 절차에 대해 알 수 있다. 학습 내용 1. 한국 고등학교의 유형과 특징. 2. 한국 고등학교 입학 절차.
본격적인 수업에 들어가기 전에 간단한 퀴즈 한번 풀어볼까요? 1. 내가 원하는 고등학교에 무조건 갈 수 있다.
정답은 X입니다. 고등학교는 추첨, 학교 자체 선발 등 다양한 방식으로 학생 선발이 이루어집니다. 내가 원하는 학교에 지망한다고 해서 반드시 갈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2. 특성화 고등학교는 수업료가 없다.
정답은 동그라미입니다. 특성화 고등학교는 국가에서 전액 장학금을 지급하기 때문에 수업료가 없습니다.
지금부터 한국의 고등학교에 대해 차근차근 알아보겠습니다. 한국의 고등학교는 교육 과정과 목적에 따라 일반 고등학교, 특성화 고등학교, 특수목적 고등학교, 자율고등학교로 나누어집니다. 일반 고등학교는 특정 분야가 아닌 다양한 분야에 걸쳐 일반적인 교육을 하는 학교로 흔히 인문계 고등학교라고 부르는 학교를 말하는데요. 일반 고등학교는 보통 중학교 내신 성적으로 전형이 이루어집니다. 여기서 중학교 내신 성적이란 학생들이 다니고 있는 중학교에서 치르는 중간, 기말고사와 수행평가 등의 시험 성적, 생활 태도, 출결 사항들을 평가하여 종합한 성적을 말합니다. 이 결과를 가지고 학생들은 고등학교에 입학 원서를 제출하게 되는데요. 내신 성적 산출 비율은 지역마다 조금씩 차이가 있습니다. 무단으로 지각하거나 결석을 하게 되면 감점이 되고 일정 시간 이상의 봉사활동 참여는 고등학교 진학에 점수로 환산돼서 반영됩니다. 일반 고등학교의 선발 방법에 대해 자세히 알아볼까요?
일반고의 선발은 평준화 지역과 비평준화 지역에서 각각 다르게 진행이 됩니다. 고교 평준화 지역은 학생 통학에 불편함이 없고 중학교 졸업생 수와 고등학교 입학 정원이 거의 균형을 이루고 있는 지역으로 교육감이 전체 일반 고등학교의 입학 전형을 실시합니다. 이외 고교 비평준화 지역은 각 고등학교의 장이 입학 전형을 실시하게 됩니다. 고교 평준화 지역 일반 고등학교의 학생 선발은 지역에 따라 조금씩 다른데요. 기본적으로 중학교 내신 성적으로 학군별 평준화 지역 일반 고등학교 모집 정원만큼 학생을 선발한 다음 지역에 따라 선복수 지원 후 추첨 방식으로 학생을 배정합니다. 즉, 학생의 중학교 내신 성적이 평준화 지역 일반 고등학교의 전체 모집 정원 안에 들어갈 수 있는 성적이 되면 일반 고등학교에 입학할 자격이 주어지는 건데요. 학생들은 입학 원서를 제출할 때 지망하는 고등학교를 먼저 정해서 제출합니다. 희망하는 학교를 지원한 학생이 정원보다 많은 경우에는 추첨을 통해 정원만큼의 학생을 선발하게 되는데요. 이때 추첨은 고등학교가 아닌 교육청에서 이루어집니다. 좀 더 자세히 설명하자면 가 학군 안에 A, B, C 세 고등학교가 있다고 가정해 봅니다. A라는 고등학교는 X명을 선발하고 B라는 고등학교는 Y명, C는 Z명을 선발한다고 했을 때 일단 학생의 내신 성적이 가 학군의 일반 고등학교 정원인 X, Y, Z의 하반에 들어가야 되는데요. 정원에 포함되지 못하면 지망과 관계없이 일반 고등학교에 입학할 수 없습니다. 일반고 정원 안에 들어간 경우 학생이 1순위로 지망한 학교에 지원한 학생의 수가 그 학교의 입학 정원보다 적으면 바로 배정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정원보다 지원한 학생이 많은 경우에는 추첨을 통해 배정되는데요. 이 경우에는 1순위로 지망한 학교에 배정받지 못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비평준화 지역의 일반 고등학교 학생 선발 시기는 평준화 지역과 같습니다. 단, 학교별로 전형 요강을 교육감에게 승인받아 학교 자체로 학생을 선발하게 되는데요.
비평준화 지역의 학생들은 원하는 고등학교의 입학 전형에 직접 지원하게 되며 학교는 지원한 학생을 대상으로 중학교 내신 성적을 통해 학생을 선발합니다. 이렇게 선발이 진행되는 일반 고등학교가 있고 선발 방법이 조금은 다른 특성화 고등학교가 있는데요. 그럼 지금부터 특성화 고등학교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지영아, 저 학교에서 배우는 내용 진짜 재밌어 보이지 않니? 응. 나는 원래 컴퓨터나 기계 만지는 걸 좋아하는데 고등학교에서 로봇에 대해 배울 수 있다면 정말 신나고 재밌을 것 같아. 로봇을 개발하고 연구하는 회사에서 일할 수도 있겠다. 로봇은 워낙에 많은 분야가 연결되어 있으니까 나도 한 분야를 진로로 선택해서 일할 수도 있겠지. 나는 항공 관련 학교 설명을 듣다 보니까 항공기 조종사나 항공기를 관리하는 사람이 되어도 좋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 그럼 하늘을 나는 비행기를 내가 조종도 하고 정비도 할 수 있는 거야? 그렇지! 와, 정말 멋지지 않니? 그러게 말이야.
하잉이와 지영이가 특성화 고등학교에 대한 설명에 참석한 모양이네요. 로봇에 대한 이야기가 꽤나 흥미로웠나 봅니다. 이렇게 소질과 적성, 능력이 유사한 학생을 대상으로 특정 분야의 전문 직업인을 양성하기 위해 만들어진 고등학교를 특성화 고등학교, 마이스터 고등학교라고 하는데요. 특성화 고등학교와 마이스터 고등학교에서는 학생들을 전문 기술인으로 성장시키기 위한 직업교육을 시키게 됩니다. 학생들은 자기 적성에 맞는 분야를 선택해서 전문적인 교육을 받을 수 있고 고등학교를 졸업한 이후에는 취업을 하게 됩니다. 특성화고는 크게 네 가지 분야로 나눌 수 있습니다. 기계, 전기, 건축, 도목, 디자인 등을 배우는 공업 분야, 사무회계, 유통 비즈니스 등을 배우는 상업 분야, 그리고 해양, 자원 환경 등을 배우는 수산 해운 분야, 조리, 의상, 미용, 뷰티, 보건 등을 배우는 가사실업 분야가 있습니다. 특성화고와 마이스터고 학생들은 국가에서 수업료 전액을 지원받기 때문에 수업료를 따로 내지 않습니다. 또한 수업료 이외에 입학금과 등록금을 장학금으로 지원하거나 해외 기업에 가서 학습, 실습할 수 있는 글로벌 현장 학습 기회, 기업 탐방, 취업 박람회처럼 취업에 도움이 되는 지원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특성화 고등학교와 마이스터 고등학교는 조금 차이가 있는데요.
마이스터 고등학교는 직업교육을 받는다는 면에서 특성화 고등학교와 유사하지만 보다 더 전문적인 직업교육의 발전을 위해 산업계의 수요에 직접 연계된 맞춤형 교육과정을 운영하는 특수목적 고등학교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성화고는 입학금, 등록금을 장학금으로 지급하지만 마이스터 고등학교는 학비 전액을 지원받을 수 있으며 모든 마이스터 고등학교 학생들은 기숙사에서 생활할 수 있습니다. 특성화고는 졸업 후에 취업과 대학 진학이 모두 가능하지만 마이스터 고등학교는 취업을 전제로 입학을 하기 때문에 졸업 후에 바로 대학에 진학할 수는 없습니다. 특성화 고등학교의 경우 지역 내에서 학생을 선발하지만 마이스터 고등학교는 전국 단위로 학생을 선발합니다. 신입생 선발 시기도 서로 다르니 참고하세요. 다문화 학생만을 대상으로 직업교육을 하는 대안적 성격을 가진 특성화 고등학교도 있습니다. 서울에 위치한 서울 다솜관광고등학교와 충북 제천에 위치한 한국폴리텍 다솜고등학교가 있습니다. 이외에도 직업교육을 희망하는 다문화 학생의 진로 선택에 도움을 줄 수 있도록 각 시도교육청에서 직업체험기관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이때 수업료, 실습비 등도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특성화 고등학교와 일반 고등학교 외에도 특수목적 고등학교가 있는데요. 특수목적 고등학교는 특수 분야의 전문적인 교육을 통해 인재 양성을 위해 설립된 고등학교입니다. 과학인재 양성을 위한 과학계열의 고등학교, 외국어에 능숙한 인재 양성을 위한 외국어 계열의 고등학교, 국제 전문 인재 양성을 위한 국제 계열의 고등학교, 예술인 양성을 위한 예술계열 고등학교, 체육인 양성을 위한 체육계열의 고등학교, 산업계의 수요에 직접적으로 연계된 맞춤형 교육과정을 운영하는 마이스터 고등학교가 이에 해당됩니다. 특수목적 고등학교의 신입생 선발은 일반 고등학교보다 먼저 이루어지는데요. 다른 특수목적 고등학교와 동시에 지원할 수 없고 원하는 학교 한 곳만 원서를 제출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자율고등학교가 있는데요. 자율고등학교는 교육과정과 학사 운영을 학교 자율적으로 운영하는 학교를 말합니다. 자율고등학교에는 학교의 건학 이념에 따라 특화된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자율형 사립고와 공립학교 중 특성화된 교육과정을 운영하는 자율형 공립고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한국 고등학교의 입학 절차를 확인해 볼까요?
하잉은 곧 입학원서를 써야 한다고 하네요. 그래서 고등학교 입학 문제를 상담하고 싶어서 왔어요.
네, 잘 오셨어요.
제가 베트남에서 학교를 나왔기 때문에 한국에서는 어떻게 고등학교에 입학하게 되는지를 잘 몰라요. 그래서 아이를 진학시키는 게 많이 어렵네요.
저도 중학교를 졸업한 지가 너무 오래돼서 요즘 어떻게 학교에 입학하게 되는지 알지 못해 도움을 줄 수 없으니 답답하네요. 아, 네. 요즘 고등학교 진학 방법도 전산화되고 학교 유형도 다양해져서 많은 부모님들이 아이의 진로 지도에 어려움을 느끼시더라고요. <laughs> 제가 간단히 설명해 드릴게요.
하잉의 부모님이 하잉의 고등학교 진학에 대해 도움을 받기 위해 담임 선생님과 상담을 하러 갔군요. 그렇다면 하잉이 어떤 과정을 거쳐서 고등학교에 입학하게 되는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고등학교 입학 절차는 크게 진학 상담, 원서 작성, 원서 접수, 전형, 합격자 발표, 등록의 6단계로 이루어집니다. 적성과 소질에 맞는 고등학교를 선택하는 것은 매우 중요한 일이죠. 그래서 가장 먼저 학생, 학부모, 담임교사가 함께하는 학생의 적성과 성적을 고려한 진로 결정, 진학 상담을 진행하게 됩니다. 진학 상담을 통해 학교를 결정한 다음에는 입학 원서를 작성하게 되죠. 원서는 학생의 희망 학교별로 담임 선생님이 컴퓨터 프로그램을 통해 작성하는데요. 일반 고등학교의 경우 교육청에서 제공하는 고입 업무 프로그램을 활용해 원서를 작성하며, 이외의 학교는 고등학교 입시 요강에 명시된 방법으로 각각 원서를 작성합니다. 작성한 원서를 접수할 때는 평준화 일반 고등학교의 경우 교육청의 온라인과 오프라인 형태로 원서를 제출합니다. 평준화 지역이 아닌 고등학교 원서는 중학교에서 해당 고등학교로 직접 원서를 제출하게 됩니다. 원서를 제출한 학생을 대상으로 고등학교 입학 전형이 이루어지는데요. 일반 고등학교의 경우 학생의 내신 성적으로 전형을 하고, 이외의 학교들은 학교 자체의 선발 기준에 따라 입학 전형을 실시합니다.
교육청과 각 학교에서 입학 전형이 끝나면 합격자를 발표합니다. 평준화 일반고등학교의 경우 학생의 내신 성적이 학군 내 평준화 지역 일반고등학교 전체 모집 정원 안에 들어가면 입학 자격이 주어지며, 이들 학생은 지원한 학교에 추첨 형태로 배정됩니다. 합격자 발표는 교육청을 거쳐 중학교와 학생에게 통보됩니다. 비평준화 일반고, 특성화고, 마이스터고, 특목고의 경우에도 학생의 전형 결과가 입학 정원 안에 들어가면 합격을 하게 되며, 합격자 발표는 각 고등학교에서 중학교와 학생에게 직접 통보합니다. 마지막으로 등록 절차가 남아있는데요. 고등학교는 의무 교육기관이 아니기 때문에 직접 학교에 등록해야 입학이 이루어집니다. 학교별 등록기간을 반드시 확인하고 기간 내에 등록할 수 있도록 합시다. 다문화 아동이 일반 학교에서 또래 친구들과 관계를 맺거나 학습을 진행하는 데 크게 어려움을 느낄 때는 대안교육을 통해 아동을 심리적, 정서적으로 지원해 줄 수 있습니다. 대안학교는 입시 위주의 교육에서 학습자 중심의 자율적인 교육과정 운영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진 학교인데요. 다문화 학생을 위한 대안학교로 교육부의 인가를 받아 학력을 인정받을 수 있는 대안학교들을 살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다문화 학생들을 위한 위탁형 대안학교인 서울 지구촌학교, 관광 콘텐츠과, 관광 서비스과가 있는 서울 다솜 관광고등학교, 컴퓨터 기계, 설비, 스마트 전기과 등이 있으며 교육비, 기숙사비가 전액 국가 지원되는 기숙형 기술교육학교, 충북 제천의 한국폴리텍 다솜학교, 그리고 공립형 다문화 대안학교로 초중고 통합 기숙형인 인천 한누리학교가 있습니다. 오늘은 중학교를 졸업하고 진학할 고등학교의 특성과 학생 선발 방법에 대해 배웠는데요. 다문화 학부모를 위한 교육과정 중학교 편은 이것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많은 도움 되셨기를 바라고요. 여기에 나온 내용은 실제 다니고 있는 학교의 상황과 조금 다를 수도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꼭 담임 선생님께 상담해서 결정해 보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지금까지 진행을 맡은 정유리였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